LG 휘센 오브제컬렉션 뷰 에어컨의 장점 3가지. 첫 번째, 토출구 커버가 열리고 닫혀서 내부 청소가 쉽게 가능함. 두 번째, 강력한 3개의 팬으로 냉각 속도가 매우 빠름. 세 번째, good sleep 모드로 자다가 춥거나 더워서 깨는 일을 없애줌. 삼성 에어컨 Q9000의 장점 3가지. 첫 번째, 폭염에도 직바람 없이 쾌적한 와이드 무풍 냉방. 두 번째, 수면을 방해하지 않는 열대야 쾌면 기능. 세 번째, 관리가 더욱 편해져 위생적인 AI easy care 기능. 캐리어 창문형 에어컨 1등급 인버터의 장점 3가지. 첫 번째, 흡입구와 토출구가 분리되어 효과적인 냉방 가능. 두 번째, 도서관보다 조용한 최저 수준의 소음. 세 번째, 맞춤형 인버터 방식의 효율적인 절전 운전.